안녕하세요. 먹는생각 해교입니다. 오늘은 9월 제철 맞은 식재료 중에서 갈치에 대해서 다양한 정보를 공유해 드릴게요. 갈치는 9월에서 10월까지 제철이니까요. 지금 드시면은 가장 맛있는 갈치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갈치의 효능을 보면요. 갈치는 필수 아미노산이나 무기질, 비타민 등 영양이 풍부해서 우리 기력을 돋아주고요. 그 다음에 식욕을 촉진시켜 준다고 해요. 또한 갈치는 기혈의 순환을 개선시키고 그 다음에 해독 작용에도 도움이 돼서 우리 피부에 윤기를 흐르게 해준다고 합니다. 갈치와 찰떡궁합인 식재료를 보면요. 목이버섯이랑 함께 먹으면은 궁합이 아주 좋다고 해요. 갈치 같은 생선의 경우는 직접 시장에 나가서 신선한 걸로 구입을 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근데 보통 인터넷 주문을 하시면은 요즘에는 이렇게 냉동 포장이 돼서 또 먹기 좋게 손질도 다 해서 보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냉동돼 있는 생선의 경우는 해동을 한 다음에 이제 조리를 해야 되죠. 자, 이렇게 냉동된 생선을 해동하실 때는요. 이렇게 그릇 같은 거에 받쳐서 냉장고에 넣어놓은 다음에 서서히 해동을 하시거나요. 아니면은 얼음물에 담가서 서서히 해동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